어디에 있는지 아나요? 갑자기 그런 걸 물어봐? 난 지금 여기 집에 있잖아. 나 지금 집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뭐 나 지금 납치당했어? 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단풍입니다. 제가 이번에 해볼 게임은 Start Survey라는 설문조사 시작하시겠습니까? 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 지금 앞에 보자마자 게임 제목하고 yes하고 no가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시계가 있는데, 뭐야 이거. 마우스 이거 오른쪽 클릭을 하니까 이렇게 줌이 되네요. 근데 이거 지금 있잖아. 이거 지금 시간이 똑같아. 지금 시간이 너무 똑같은데? 그리고 지금 살짝 좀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밖에 살짝 비 오는 소리 들려요. 비 오는 소리 너무 크게 들려. 자, 그럼 한번 이거 설문조사 한번 시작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거 no 누르면 어떻게 되냐? 꺼져? 아니, no 누르면 이거 어떻게 돼?
꺼봤습니다.
에? 저기요? 다시 안 켜져? 이거 누르면 켜지는 거 아니야? 뭐야, 설문조사 안 하겠다 이게 그냥 컴 꺼진 거야? 셧다운 돼버렸네. 자, 그럼 이거 한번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이거 방송에서는 아마 영어로 나올 거예요. 영어로 나와가지고 제가 그거 해석해야 하기 때문에 해석해야 돼가 살짝 좀 늦을 수도 있어요. 제가 그거 다 해석해야 돼가지고. 이 방에서 유령 나오는 거냐고? 유령? 솔직히 유령 나올 만하면은 저기 문밖에 없는데. 잠깐만 해봅시다. You are having a nice day. 당신은 행복한 날을 보내고 있나요? 요즘에는 그래도 행복한 날 보내고 있죠. Do you have many... 이게 뭔 뜻이죠? 잠깐만, 저 단어 학교에서 안 가르쳐줬는데. 당신은 많은 책임을 지고 있습니까? 책임? 솔직히 뭐 그렇게 아직까지 뭐 지고 있는 건 없죠. 아, 책임이라고 하면 방송 같은 거? 그런 거라고 치면 좀 있긴 한데. 뭐 yes 할게요. 방송에 대한 뭐 책임 살짝 그런 거는 있으니까. 잠시 주위를 둘러보세요라고 하는데?
잠시 뭐 주의 들어봐. 잠깐 그 질문 잠깐 바뀌었네요. 당신은 당신의 환경에 익숙합니까? 지금 이 환경이라는 게 이 집을, 이 게임 안에 있는, 이곳을 말하는 거야? 아니면은, 내가 지금 있는 방을 말하는 거야? 여기가 그렇게, 익숙하다고 해야 되나? 아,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익숙하긴 하거든? 왜냐면은 지금 진짜 말하고, 내 진짜 바로 컴퓨터 뒤에 바로 책상, 이거, 바로 침대 있고, 여기에 바로 커튼이 있어. 똑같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여기에 문 있는 거 똑같고. 방향은 살짝 좀 다르긴 한데, Yes 할게요. 익숙하니까. Do you know where you are? 당신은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아나요? 네? 갑자기 그런 걸 물어봐? 난 지금 여기 집에 있잖아. 나 지금 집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뭐 나 지금 납치당했어? 나 납치당한 건가? 아니, 뭐 나는 일단 뭐 집에 있지. 아, 여기를 물어보는 거면 여기는 모르지. 여기를 물어보는 건 모르죠. 갑자기 울고 난리야. 공황 발작을 일으킨 적이 있습니까? 아, 이거 파파고 번역기 돌려가지고 사실 좀 이상하게 나오네. 정신공격? 방금 그거에 그건가? 근데 아까 그렇게 막 놀라진 않았는데? 소리가 그렇게 크진 않았어가지고. 이건 no. Do you find yourself questioning your... 이거를 못 읽겠어요. 뒤에 있는 거 못 읽겠다. 당신은 당신의 존재가 의심스럽습니까? 아니요? 그렇게 뭐 의심스럽진 않아요. Do you believe there is a God? 신이 있다고 믿냐고요? 솔직히 말하면 나는 신 안 믿어. 왜냐면 맨날 시험 같은 거 볼 때마다 맨날 그거 신한테 빌어도 된 거 없었거든. 아니요? 안 믿어요.
당신은 자유의지로 이 질문에 대답하고 있습니까? 자유의지가 뭐야? 자유의지? 그러니까 내 스스로 대답하고 있냐고? 맞지? 내 스스로 대답하고 있지. 당신은 당신의 방에서 편안함을 느끼나요? 지금 방을 어딜 말하는 걸까? 이 방을 말하는 거야? 아니면 지금 내가 방송하고 있는 방을 말하는 거야? 방송하고 있는 방이라고 하면 편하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도 편하긴 해요. 왜냐면은 가구 배치 똑같아가지고. 가구 배치가 거의 똑같아가지고 솔직히 편하긴 편해. 뭐야, 커튼 걷어줘. 아, 왜 그래. 갑자기 여기서 뭐 귀신 갑자기 나오고 그런 거 아니지? 제발, 유리창도 없는 것 같은데. 갑자기 불이 꺼지면 무서울까? 아, 왜 이런 거 물어봐. 아, 아까 이거 커튼 거쳐봐가지고 지금 더 무서운데. 아, 왜 이런 거 물어봐. 일단 좀 무섭죠? 그쵸. Yes, yes. 이런 빌어먹을? 난 그거 중에 저 영어가 더 무서워. 당신은 언제 죽을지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궁금하죠? 네, 뭐, 언제 내가 죽을까? 난 뭐 때문에 죽을까? 그런 것들. 불 켜졌어. 에, 뭐야. 아니, 문 열렸어. 지금 누구 들어왔나봐. 아닌가? 최근에 책상을 치웠나요? 책상이요? 여기 있는 책상 말하는 거지? 뭐, 지금 치워주지 뭐. 이거 쓰레기통에 버릴 수 있네? 뭐, 지금 치워주지 뭐. 이거, 야, 이거 노트북 이거 치워버리자, 이거 노트북. 이 노트북 지금 제일 치우고 싶은 것 중 하나인데. 나 책상 지금 뭐 치웠죠? 오케이. 근데 이거 yes를 대답하는 게 아닌데, <laughs> 이 게임. Open the folder on your desk? 폴더 열어보라는데? 이거 열어보래. 갑자기 오픈 생겼어. 어? 잠깐만, 이거 그거다. 이거 내가 그 will become behold 그거 내가 하려고 했을 때 그거 사진 살짝 좀 참고할 사진 찍어놓은 거 있었거든? 와, 이거 그거네. 야, 이거 어디서 갖고 왔냐? 설마 내 컴퓨터 해킹했냐? 폴더 내용을 알아보시겠습니까? 네. 단번에 알아챘어요.
어? 뭐야? 방금 아까 뭐가 좀 지나갔었는데, 영어? 방금 거 해석 가능하신 분. 방금 거 해석 좀만 해주세요. 해줄 수 있으면. 인터넷이 들어오나요? 네, 뭐 방송하고 있으니까 인터넷이 뭐 들어오겠죠? 네. 당신은 적이 있습니까? 난 솔직히 말해서 투수들이 적인데? 얘들 픽션이야. 굳이 그렇게 너무 그렇게요. 아, 픽션이야, 픽션. 아이, 그냥 픽션이야. 솔직히 뭐 사회 살다 보면 경쟁자가 있죠. 뭐, 예서 갑시다. 갑자기 영어 잠깐만 좀 졸라 긴 게 나온, 잠시만. 갑자기 자신이 행방불명되면은 누가 대신 알아차려줄 사람이 있나요? 왜 갑자기 왜 이런 걸 물어봐? 나 진짜 납치된 거 아니야? 야, 잠깐, 나 진짜 납치됐나봐. 아까 그거 내가 예측한 거. 아, 찾아주냐고야? 아. 근데 진짜 나 지금 납치된 거 아니야, 진짜? 납치된 건가 보다, 여기. 야, 그럼 방금 그럼 그거 들어온 거 그럼 뭐 그거 살인자야? 아니, 살인자가 아니고 납치범이야? 있겠죠? 제 가족이라던가 아니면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시청자분들이 찾아줄 거야, 아마. Are you alone? 너는 혼자니? 아니? 아니, 집에 가족들 있거든, 지금? 집에 가족들, 동생하고 지금, 부모님 다 있거든? No. 아니, 뭐, 지금 솔직히 내가 비명 지르면은, 뭐, 밖에 있는, 사람이 듣긴 듣는데, 뭐, 들을 사람이 있긴 한데, 여기서 소리 질러봤자 들을 사람이 있을까? 일단 있다고 하자. 뒤에 서 있는 사람을 아세요? 뭔 소리야? 아니, 왜 그래? 아, 미친, 잠깐만, 잠깐만. 뒤에 누가 서 있냐고 지금 물어보거든? 아니, 지금 서 있는 사람 아냐고 물어보거든? 미치겠네. 어, 아무것도 없는데? 뭐지? 오, 씨발, 미친, 씨발, 뭐야, 뭐야. 아, 씨발, 뭐야. 뭔데? 그 와중에 문은 안 닫았네? 야! 나갔으면 문 닫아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다시 나왔거든? 너 지금 혼자 있냐고? 아니요, 아까도 말했잖아요. 혼자 있는 거 아니라고. 집에 가족들 다 있다니까, 동생하고.
아, 또 영어 또 씨부레 긴 거 나오네. 당신의 감정은 단지 기계처럼 프로그램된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가요? 라고 묻고 있네요. 네, 뭐 내가 인간이니까 실제적이지 않을까? 내가 로봇인가? 삶의 의미가 있나요? 뭐 삶의 의미야 있죠. 네. 매일매일 시청자들한테 후원 받아 먹으려고, 네. 뭐 의미 있죠. 당신은 당신이 누군지 벌써 알고 있나요? 게임 안에 있는 나 자신 물어보는 거지? 아니요, 모르겠어요. Do you know what is happening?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세요? 응? 지금 나 설문조사하고 있잖아, 설문조사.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뭐 알고는 있는데. 뭐야. 물병이다. 예, 물병. 들으면 다시 놀 수가 없네? 꺼져. 막. 딱 봐도 빈깍 같은데. 빈깍은 버려야지. 네, 뭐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알고 있죠? 아, 뭐 이렇게 또 길어. 세 줄이나 되네. 만약 당신이 당신의 존재에 대해 진실을 들었다면 당신은 더 나은 대답을 바라면서 그것을 부인할 것인가? 부인하다는 게 그거지? 거절할 것인가? 살짝 그건가? 그런 뜻인 것 같은데. 뭐, 내 존재가 갑자기 뭐 유령이거나 갑자기 뭐 단풍잎이 되거나 그러면 사실 좀 놀랄 것 같긴 하다. Yes 할게요, 이거. Hi? 안녕? 갑자기 왜 인사를 해, 임마. 인사하지마, 임마. 난 너한테 인사 받아줄 시간 없어. 꺼져. 질문할 때 정말 대답한 건가요? 뭔 쌉소리야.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내가 번역기 돌린 거긴 한데. <laughs> 번역이 너무 이상하게 되는데? 만약 내가 당신이 지각이 없다는 걸 증명할 수 있다면 당신은 놀랄까요? 뭐? 나 사람 아니야? 뭐야, 이 게임 주인공 사람 아닌 거야? 얘 뭐 로봇이야? 아, 그렇게 생기진 않았는데? 맞아, 근데 다리가 없고 좀 그렇게 생겼으니까 뭐, 얘 뭐 그건가? 머리만 동동 떠다니는 뭐 그런 로봇 같은 건가? 솔직히 진짜 뭔가 이 게임 뜻을 뭔가 알다가도 모를 것 같다. 당신은 진실을 알고 싶나요? 진실이야 뭐 빨리 아는 게 좋죠. Look out your window. 창문 밖을 보라는데? 아, 왜 또, 아, 진짜. 창문 밖 보래.
갑자기 뭐 튀어나오면 나 진짜 죽인다, 진짜. 어, 미친, 뭐야? 어? 뭐야? 뭐야? 갑자기 왜 0101로 돼 있냐? 뭐야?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그럼 다 이렇게 다 코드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야? 여기는 그러면 이 주인공도 그럼 실체가 아니었던 거네? 야, 게임 꺼졌어. 자, 근데 오늘 이렇게 한번 해본, Start Survey라는, 설문조사 하시겠습니까? 라는 게임이었어요. 솔직히 진짜 뭔가 좀 심오하다. 뭔가, <laughs> 진짜 저걸 뭐라고 말해야 되지? 아, 진짜 뭔가 좀 신박하네. 여러분들 모두 담바, 빠이빠이요. 튀는 애들 있는데. 솔직히 더 빡치는 거는 벨 누르고 게임 나간 애들 있어. Sorry, I'm new. 씨. 야, 뉴비면 제발 이딴 짓 좀 하지마, 미친놈. 천둥쳐. 미친.